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6월 19일 목요일 장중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, 자, 오늘 시장 그래도 지수 급등을 해가지고 3천을 넘기지는 못했어요. 3천을 넘기진 못했는데, 근데 일단은 그래도 해외 증시 선물이 좀 하락했던 거 대비해서 준수하게 좀 버텨줬던 거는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은 해외에서 지금 이스라엘 타격 뉴스, 이스라엘이 이제 좀 타격 당한 이란이 공격을 한 거죠. 그런 뉴스도 조금 올라오기는 하네요. 오늘 이제 이스라엘 측에서 이란 핵시설 그런 곳에 대한 타격 뉴스도 있었고, 이스라엘 측이 좀 피해 입은 뉴스 이런 것들이 좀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중동 지역 전쟁은 계속 지지고 볶고 하고 있어요. 유가에 대해서 엄청 급등을 하고 그러진 않았는데 아직은 전쟁이 좀 진행 중이고, 저게 지금 좀 계속 알게 모르게 살짝 리스크 느낌이 있죠. 사실 저 중동 지역 이슈가 아니면은 지금 그냥 좀 며칠 들고 갈 만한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꽤 많거든요. 물론 이제 지수랑은 좀 지수 위치도 좀 생각을 해야 되지만, 이제 중동 지역 리스크는 계속 존재를 하고는 있습니다. 이제 엄청 크게 새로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좀 더 나아가는 그런 내용이 아니면은 지금은 일단 반응을 안 하기는 하는데, 일단 리스크는 리스크니까 기억은 해두시고, 자, 오늘 이제 좀 오후장의 느낌이었죠. 오전장에는 그냥 완전히 좀 우리 기술, 요거랑 이제 중간에 이제 한신기계 이런 종목들이 그냥 같이 힘을 주기는 했는데, 요 당시에는 이제 해체 뉴스 이런 걸 부각시키지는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오후장에 500조 원전 해체 시장 개화 소식, 고리 1호기 심사 앞두고서 이런 뉴스를 통해 가지고 그 해체 관련 주들이 전체적으로 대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해체에 대해서 대표적인 게 이제 오르비텍이긴 하죠. 세력주에서는. 그래서 오르비텍이 상을 좀 빨리 갔고, 우진엔텍이 2등주이기는 했는데 좀 갈듯 말듯 하더니 결국 상을 닫기는 했어요. 저는 이거는 좀 상단을 못했는데, 요거랑 그 다음에 이제 두에빌 같은 경우에는 5일선을 지독하게 계속 좀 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우리 기술은 정말 강합니다. 저는 얘는 개인적으로 좀 주도주급으로 올려놔도 될 것 같은, 상한가가 없는 게 좀 많이 아쉬운데, 시총이 사실 7천억이다 보니까 1조도 안 넘고 해서 상이 한번 좀 있었으면 했는데, 상은 없지만 연속적으로 좀 강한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기술도 좀 센 모습이 있고, 비츠로테크 요 종목도 해체 관련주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한전기술 같은 경우 이제 내일 단기가열이 풀리겠죠.
뭐 연장될 것 같지는 않고 풀리기는 할 텐데, 한전기술, 한전 시리즈들 뭐 사실상 이제 수혜 쪽은 한전 쪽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전체적으로 원전 키워드, 근데 이제 원래 있던 원전과 해체 키워드 이렇게 좀 분산되면서 시세를 좀 준 것 같기는 합니다. 오후장에 움직인 애들은 원전 해체 키워드를 좀 주축으로 엮고는 있어요. 자, 그리고 한미글로벌이 오랜만에 얘도 이제 뭐 네옴시티, 그다음에 뭐 이제 재건 이런 곳을 좀 엮는 종목인데, 어제 넥스트레이드에서 좀 엄청 강하게 급등을 했거든요. 한전기술과 원전 MOU 소식, 이 뉴스가 있어가지고 좀 셌는데 오늘 그냥 그 자리에서 상을 다시 좀 보내버리는 대신에 이제 조금 대금 소화하느라 뭐 오르라 내리라 뭐 하기는 했는데 결국에 좀 상을 닫기는 했어요. 그래서 이런 원전주들이 있었고, 자, 네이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조금 슈팅 만들기는 했었는데 카카오가 차트가 조금 준비가 돼 있었죠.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캐치하신 분도 있을 거고, 그래서 카카오도 오늘 좀 힘있게 아침부터 해가지고 쭉 하고 좀 땡겨 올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카카오는 오늘 일단 양매수이기는 해요. 그리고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 프로그램 매도가 장중에 좀 계속 있고, 거래원에서는 모건스탠리였나요? 해가지고 좀 계속 꾸준히 사는 모습이 있기는 했는데 일단은 프로그램도 뒤에 좀 돌려놓는 모습이 있기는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 AI 정부 정책 그런 거에 대한 뭐 수혜 기대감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지금 카카오뱅크 시간에 넥스트레이드에서 좀 반짝반짝한 거는 요거예요. 오늘 오후 가상은행 사업자 선정, 카카오뱅크 태국 진출 분수령, 태국은행에서 가상은행 사업자 선정을 한다고 하는데 카뱅이 조금 수혜 선정될 수 있다, 이런 기대감으로 갖다 이제 움직이는 것 같고, 그거 외에 이제 지역화폐는 뒤에 뭐 정책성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지금 시간에서는 뭐 이렇게 좀 하락하는, 오늘 지역화폐 관련 뉴스가 나오기는 했는데 그 내용이 발행에 대해서 지역사랑 상품권, 그리고서 뭐 이제 체크카드, 뭐 신용카드 이런 걸로 이제 좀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나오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조금 기대감이 살짝 빠지는 모습은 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 요것도 전고점 거의 좀 오기는 왔었는데 일단은 지역화폐 그런 키워드로 갖다 이제 좀 빠지기는 하지만 뒤에 또 실제로 뭐 수혜보는 기업들 그런 것들은 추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각자 도생하는 느낌이죠. 일단 미투온 같은 경우에는 얘는 그 거래소, 코인 거래소, 빗썸?
여기에 이제 뭐 상장했던 코인 뭐 있는 걸로 아는데, 아, 여기 있네요. 얘가 뭐 좀 상승을 해서 아마 오르지 않았나 싶고, 그거랑 이제 한국정보통신, 신세계 INC, 얘도 이 당시에 주도주급이었는데 이때는 딱 그거였죠. 정용진 회장, 트럼프 아들이랑 뭐 이제 만남, 그거 플러스 뭐 이제 트럼프 회장 만난다, 뭐 그런 키워드로 갖다가 여기서도 이제 기술적인 반등 좀 만들어내고, 최근에는 신세계 뭐 SSG 페이 그거 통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발행 뭐 기대감 그런 걸로 갖다 좀 시세를 줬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이제 중동 지역, 뭐 좀 찌라시는 계속 돌아요. 계속 막 돌고 뭐 어디 타격했다 나오는데, 일단은 유가가 막 급등을 하고 그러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일단은 그런 내용들 있을 때마다 원유 관련주들, 뭐 해운도 그렇고 막 좀 급등을 했는데, 최근에 이제 원래 대장이 흥구, 한국 요순이었죠. 근데 이제 흥구석유는 투경 걸리고 한국석유는 단기가열 들어가고, 그러니까 이제 중앙에너비스가 단기가열이 아니어가지고 오늘 열심히 일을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냥 10% 주고 밀어버리고 10% 주고 밀어버리고 10% 주고 밀어버리고 이런 움직임이 좀 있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STX 그린로직스도 똑같은 이치로 흥아해운이 대장이었다가 단기가열 들어가니까 얘가 대신 움직이는. 그리고 콜마홀딩스는 어제 그 이슈 그냥 오늘 아침에 그냥 돈으로 순간적으로 좀 슈팅 만들었던 것 같고, 방산에서는 결국 현대로템은 20만원 돌파하면서 슈팅, 그리고서 이제 풍산 같은 경우도 방산에서 어우 정말 강하네요, 이 종목도. 그리고서 LIG 넥스원은 장마감하고 요런 뭐 계약 뉴스 하나 슬쩍 붙였고, 그 다음에 이제 스튜디오 미르, 디즈니 산하 마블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와 신규 계약 체결 해가지고 요 종목은 좀 단일 이슈 느낌이기는 한데 좀 상한가를 가면서 요거랑 이제 그 웹툰 관련주들 같이 장중에 한 번씩 좀 반짝반짝 했던 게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재건 같은 경우 지금 에스와이스틸텍 요 종목이 좀 힘을 많이 주고 있는데, 요게 이제 지금 그 내용이 돌아요. 뭐 러시아, 우크라이나가 또 6월 22일 이후에 이제 평화회담 뭐 할 수도 있다, 뭐 준비하겠다. 그리고 푸틴이 젤렌스키랑 뭐 만날 준비는 됐다라고 제목은 있는데, 내용을 보면은 뭐 이제 누구든 만날 의향은 있는데, 분명한 거는 이제 그 정부 당위성이 있어야 된다. 즉 이전부터 러시아 측에서 어필하는 거는 그거거든요. 일단 뭐 땅이랑 뭐 자신들이 요구하는 그것도 있는데, 젤렌스키 같은 경우 지금 그 전쟁이라는 특수상황 때문에 대통령직이 지금 이제 좀 연장이 되고 있는 거죠. 해가지고 그게 아니면은 미리 이미 투표를 해가지고 뭐 바뀌었을 수도 있고 뭐 할 텐데, 그래서 러시아 측에서는 지금 계속 예전부터 젤렌스키한테 정당한 후보가 아니다, 뭐 대통령이 아니다, 뭐 이렇게 하면서 정권 교체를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내용도 살짝 있기는 한데, 일단은 뭐 좀 기대감 정도로 만드는 것 같아요.
자, 그래서 시장의 주축은 오늘, 시장의 주축은 원전, 그 다음에 이제 뭐 AI 쪽은 좀 반짝반짝, 이건 뭐 정부 정책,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서는 뭐 좀 각자 도생하는 느낌이었고, 중동 지역은 이슈, 뭐 찌라시 따라서 계속 반짝반짝, 그리고 이제 뭐 방산 쪽은 개별 실적 기대감, 그것도 있으면서 요 중동 지역, 그런 뭐 세계의 이제 불안감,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수혜받는 내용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다들 매매 잘 되셨길 바라면서 이 영상 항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